조가TV.
자, 선녀바위에 왔습니다. 원래 이 선녀바위가요, 예전에는 여기에 자동차까지 들어와 가지고 완전 캠핑의 성지였는데 지금은 이제 막혀 가지고 저쪽 앞쪽에 앞쪽에 주차장 저기에서 이제 스텔스로 또 많이들 하십니다. 텐트는 칠 수가 없고요. 스텔스로 주차를 하시고 이쪽 바닷가 나오셔 가지고 해변가에서 즐기시면 될 것 같네요. 아까 낮에 물이 빠졌을 때 해루질하러 나간 분들 이렇게 소라를 좀 잡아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따 밤에, 원래 해루질은 밤에 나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밤에 한번 해루질을 나가 보겠습니다. 뭐가 잡힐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리고 화장실은 바로 여기 소나무 밑에 수세식 화장실이 있고요. 그리고 저희는 이제 예전에 제가 리뷰를 해드렸는데 이 산 쪽으로 좀 올라가게 되면은요, 출렁다리가 나옵니다. 근데 출렁다리가 크지는 않고요, 조그마한 출렁다리인데 거기까지만 산책을 가보겠습니다. 원래 그 출렁다리 지나가지고요, 계속 가게 되면은 을왕리 해수욕장 해변이 나옵니다. 거기까지는 가지 않고요, 출렁다리 있는 데까지만 산책 겸해서 가보겠습니다. 자, 팔각정을 내려와 가지고요, 요게 이제 화장실인데 여기가 바로 선녀바위 공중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뒤편으로 이렇게 해안가로 가시면 됩니다. 선녀바위 둘레길. 자, 이 해변가로에서 저쪽에 계단 보이시죠? 계단을 올라가게 되면은 작은 출렁다리가 나옵니다. 이제 물이 천천히 들어오기 시작하네요. 자, 해안가에서 이제 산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구름다리를 향해서. 아, 뷰는 좋네요. 공기도 좋고요. 살짝 올라오니까요, 힘드시면은 의자도 있고 여기서 잠시 쉬어 가지고요, 저 뷰를 보십시오. 끝내줍니다. 아주. 여기가 선녀바위 해변이고요, 저 조그마한 산 뒤가 거북바위입니다. 저쪽에 저 다리 무의도 들어가는 무의대교도 여기서 다 보이네요. 이렇게 선녀바위 쪽 오셔가지고요, 스텔스로 이렇게 하룻밤 묵으면서 요런 데 산책하시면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밤에는 이제 요 앞바다 나가서 해루질도 해보시고요. 자, 이렇게 올라오시게 되면은요, 포토존이 있습니다. 포토존이 있다는 것은 뷰가 그 정도 좋다는 이야기죠. 자, 이렇게 아, 여기 앉아서 저쪽 무의대교 중심으로 사진을 찍으시면 될 것 같네요.
이게 산 위에서 보니까 뷰가 팍 트이니까 그냥 상쾌하네요, 기분이. 저쪽에 보이시나요? 지금 연기 나는 굴뚝이 저기에 보이는데 저게 영흥도입니다. 영흥도 화력발전소요. 자, 출렁다리가 보이네요. 근데 아주 작은 출렁다리인데 그래도 이 산속에 출렁다리가 있다는 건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저쪽에 보이는 구조물은요, 저기에 올라가 가지고 휴식을 취하면서 노을, 노을을 볼 수 있는 공간이네요. 여기 출렁다리입니다. 그렇게 길지는 않고요. 한 오십 미터 정도 되겠네요. 노을 질 때 올 걸 그랬나요? 노을 질 때 보면은 아, 멋있겠는데요. 자, 다 왔습니다. 이곳으로 계속 가게 되면은요, 한 칠팔백 미터 정도 이쪽으로 가게 되면 바로 을왕리 해수욕장 해변이 나옵니다. 근데 이제 저희는 거기까지 가지 않고요, 저쪽으로 해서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에 보이는 백사장이요, 실미 유원지입니다. 그 앞에 섬이 실미도고요.
When I was just a boy, Christmas brought so much joy. Couldn't wait for the presents and laughter.
이곳에서 노을을 보면은 아주 환상적일 것 같습니다.
Late at night, looking for Santa with lights. Those are the memories I still remember.
요거 노을 볼 수 있는 뒤쪽으로 해서요, 바로 일로 내려가게 되면은 바로 여기가 을왕리입니다. 저쪽 을왕리 막 호텔도 보이고 을왕리 백사장이 보이네요. 일로 내려가면 바로 을왕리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선녀바위 일몰입니다. 구름이 저쪽 바닷가 쪽으로 구름이 약간 있는데요. 그래도 멋집니다. 천천히 해가 바닷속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바닷물이 많이 들어와 가지고 파도 소리가 쿵쿵 울리네요. 우와, 파도 멋지네요.
아, 저분들은 결혼 웨딩 사진을 찍고 있네요. 좋을 때죠. 아, 요 시간대 이렇게 웨딩 사진 찍는 분들도 많이 오시네요. 저쪽 분도 아우 추운데 드레스 입고 엄청 춥겠는데요. 아, 여분도 여자분 신부님 많이 춥겠는데요. 오, 멋있네요. 저렇게 해놓고 웨딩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현 위치는 공항 관제권, 관제권으로 드론 비행 금지 구역입니다. 미승인 드론을 이렇게 날렸을 때는 최대 오백만 원 이하 벌금이라고 적혀 있네요. 그래서 이쪽에서는 영종도 내에서는 드론 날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을 누르셔도 돈은 전혀 안 들어가는 무료 채널입니다. 조가티비를 구독하시고 많은 정보를 얻어가세요.